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파운데이션은요, 샤넬 레 베쥬 뗑 벨르 민 이드라땅 파운데이션이에요. 며칠 전에 이걸 구입하게 돼가지고 같이 언박싱 하면서 제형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열면 내용물은 30ml고요. 케이스는 아주 영롱영롱하게 생겼답니다. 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면 펌프 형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한번 짜보고 같이 메이크업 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퀴드 파운데이션 쓸 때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 주시고요. 손등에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엄청 예쁜 베이지색. 제가 사용하는 색은 B10 색상입니다. 그리고 텍스처는 보시면 엄청 흐르는 제형도 아니고 꾸덕꾸덕한 제형도 아니에요. 그래서 적당한 리퀴드 형식의 파운데이션이고요. 향은 엄청 고급스러운 장미향 같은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럼 얼굴 한번 도포해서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짜가지고 말랑말랑한 스펀지 있어서 이걸 한번 커버를 해줄게요. 커버는 이 정도. 안 바른 쪽, 바른 쪽 이렇게 커버량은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홍조랑 잘 커버해주고 모공도 아주 잘 메꿔주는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색상도 정말 예쁘고 커버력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안 바른 쪽, 바른 쪽. 오늘 이렇게 샤넬 땡 벨르 민 이드라땅트 헬시 글로우 모이스처라이징 파운데이션 리뷰 해봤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